아, 뭐하냐. 뭐 알지, 알기는.
어. 알아, 알아, 알아. 기다려봐. 아, 비밀번호 변경.
아,
기다려봐.
아, 바꿔달라는 거죠?
네. 진짜 이제 로그인만 하면 돼. 아, 기다려봐.
그래. 딱 이거
요즘 아직도 그거 하나.
뭐?
유튜브.
어, 지금도 찍고 있어.
좀 잘 찍어.
다행히 그 출연하겠네.
아,
어, 근데 얼굴 안 나온다. 유튜브 하면 대박이지. 아닌가?
원래 하려고 했어.
응.
도와준다 해서.
응. 다현이가 참 멋있는 책을 빌렸습니다. 이밤이
저기 예쁘다. 글플 찍어봐.
글플?
예쁘 예쁘지. 지금 딱 찍고 갈라.
그래, 감사해.
여기는 어학교육원이에요.
<laughs> 수줍 수줍. 우리 앞치마 입고 왔네, 근데.
응. 당연하지. 오빠도 네.
응.
오빠는 졸업하면 이제 계속 공부하겠네.
어, 어. 와, 오늘 구름 완전 강다현 구름인데?
그래?
니, 니 감상 아니가.
아, 맞지. 예쁘다.
이쪽 말고 저쪽 가야 이쁠 것 같아.
어, 어.
어.
그럼 가장 어두운 색이 블루일까?
왜?
블루 계열일까?
블랙 아니가, 블랙.
블랙이지만
음.
블루부터 시작하는 블랙?
아, 모르겠다. 니 그거 읽었잖아, 책 그거 컬러에 대한 거.
아, 그게 언제적인데?
일 학기 때.
핑크만 봤지 거의. <laughs>
<laughs> 시원한데? 바람이 슝슝 뚫려 있는 곳입니다, 이게.
예쁘네.
예쁘네.
오.
<laughs> 됐다, 됐다. 볼 거 없다, 됐다, 가자, 그냥. 응.
구름이 좀 근데 밑에 이렇게 있다, 그지?
어, 어, 좀 밑에 있어. 어.
당연히 액정입니다. 진짜 다 깨져가지고 진짜. 그 깨져가지고 아까 토활공에서 안, 안 된 거야 이거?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
맞지? <laughs>
야, 이런 구름 좀 보고, 어?
응.
구름 그린 거 아니야?
하... 이거 뭐 도움 되겠나? 그냥 인터넷 치면 나오는데.
인정.
음. 난 저 건물에 비친 저 노란색 빛이 너무 좋아.
맞지?
어.
그리고 저기 하늘색이랑 너무.
어. 다현 요즘에 세라복 안 입어?
응.
<laughs> 스물네 살 어때?
스물네 살이잖아.
뭐 겉으로는 스물네 살 아닌 것 같은데.
이제 못 입지 않나, 그 추워서.
어. 아, 입고 외투 입어야지 이제는. 자, 이제 끝. 안녕.